자, 자, 너무 예뻐지면 어떡할 건가요?
모르겠어요.
음?
이것도 내가 염색하려고 샀는데, 염색 약을 샀는데, 노란 거를 좀 없애볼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염색을 딱 했는데 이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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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린지는 너무 밝은 것보다 지금 이 컬러가.
어, 그러니까 그 원래 밝았던 거를 죽이니까 더 이쁘더라고.
음, 음. 내가 올려놓은 영상 중에 뭐 이제 염색하는 거랑 다 있어.
어, 어, 어떻게 하는가?
아, 그거 보고 집에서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면 돼.
어, 어, 진짜? 어,
그럼 번내기 염색 그 거기 머릿결 좋아지는 그거에 또 올리고 또 올릴 거니까는 이제 집에서도 하잖아.
응, 어, 어. 염색들을 많이 그렇지, 그렇지. 아줌마들은 뿌리미 염색을 집에서 많이 하지.
응, 응, 응. 그러니까 어차피 집에서 하실 거 머리 안 상하게.
음. 그러면 언니 지금도 염색한 거 나와 있어?
어.
아, 그러면은 저기 집에서 염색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내가 거기 한번 구독 좀 눌러달라고 해볼게.
아, 그래?
어,
아, 그거는 좋죠. 드라이하는 법도 있고.
어.
나 핸드폰 가지고 다니는.
나도 머리 자를 건데.
네.
엄마 원래 짧은데 또
아니, 염색을 하다 보니까 갈라진 게 많아서요.
머리 때문에 안 보이.
너는 안 봐도 돼. 조금 이따 봐.
눈 감고 있어요. 잘하는 거 맞아요, 근데?
응. 자르는 거 맞아.
뭔가 좀 그런데?
아니야.
뭐가 좀 그래. 못 믿어요?
아니요?
아니,
안 보이니까, 지 눈에 안 보이니까.
웃는 건 아니고 완전 믿어.
자기 눈에 안 보이니까.
쌤 짜자잔.
응? 안 보여요.
짜자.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음,
아직 안 봤어요. 근데.
짜자잔.
짜자잔.
완전 이쁘면 어렵거든.
그, 어, 그렇죠, 언니. 어떻게 자르면은 좀 안 이쁘잖아, 단발은.
단발은, 단발은 표가 확 나는 머리예요.
어.
일단 반 완성이고요.
네?
반 완성? 반.
민자 반 했는데 어때? 이뻐? 아직 모르겠어? 반도 잘라봐야 되겠어?
애교머리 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애교머리 내달라 그래, 이모한테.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모는 안 잘라도 이쁘다 이거지. 굳이 안 잘라도 된다 이거지.
보내줘.
하고 오른쪽하고 차이가 나면은 촌스럽거든요.
어. 아, 조금, 조금 차이 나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조금만 차이 나야지 너무 차이 나면은 촌스럽고 옛날 머리 스타일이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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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큼한 게 없고 처져 보이지?
음,
살짝. 다리 다리 오므려봐. 옳지. 요 정도? 요 정도도 많이 차이 나, 차는 거야. 응? 너무 차이 나나? 요 정도도 많이 차이 나는 거야, 여러분.
음, 음, 음.
너무 차이 나면 이상해. 이렇게 되지, 이렇게.
나 그렇게 말했는데.
아니, 그렇게 하면, <laughs> 그렇게 하면 이상해.
응, 응, 응.
이게 비율이 왼쪽이 이렇게 비대칭으로 했을 때 그 센티가 있어.
어, 어.
센티를 너무 필요한 거. 네. 파마를 안 해도 어, 볼륨감 있게 안으로 들어가는 숱을 쓸게요. 파마를 해주면 좋겠지만 굳이 파마 안 해도 되면 저는 하라고 안 할 거예요. 그냥 머리를 커트로 어, 안으로 쏙 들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겠습니다.
음,
숱가위로 치시면은 이런 식으로 세로로 하면 되고요. 쳐주시면 질감 주는 가위로 하셔도 되고 질감 처리, 질감, 질감하는 가위로 쳐도 되고 숱치는 가위로 쳐도 되고 그리고 기본, 기본 가위로 쳐도 돼요.
네, 슬슬.
음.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는데 초보자는 숱치는 가위로 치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 목덜미 아래쪽은 숱치는 가위로 치고요. 위쪽은 질감 주는 가위로 쳐보겠습니다.
민지는 머리를 깨끗하게 감고 왔군요. 네. 대답은 안 하시나요? 이모가 영상을 찍기 때문에 말을 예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너무 많이 치면
면 날리고 오히려 볼륨이 안 살고 뻗쳐요, 머리를. 근데 숱을 잘 쳐주면 파마를 안 해도 안으로 쏙쏙 들어간답니다. 잔머리요?
네,
아, 잔머리 정리는 되는 게 아니고요.
네.
잔머리가 있으면 숱을 너무 많이 치면 안 돼요.
음,
지금 이렇게 굴려서 치잖아요.
음,
그러면서, 어, 공기감이 들어가면서 부풀려지면서 안으로 쏙 들어가는 느낌으로 되는 거예요.
음, 음.
저 대구는 몰라요?
미용사도 아니면서 뭐 이렇게 자세히 <laughs> 들으려고 하세요?
아니, 잔머리가 많으니까 민지가.
아, 아, 호기심이 많고 궁금한 게 많다.
어. 네. <laughs> 미안해요. 궁금한 게 많아서.
<laughs> 아니, 괜찮아요. 참 좋아요.
나중에 우리 엄마 안아줘야겠다.
그럼 알아주죠. 이모가 다 알아줄 거예요.
우띠, 뭐 이게.
민지야. 됐어? 네, 이거는 아까처럼 여기 있지.
나 아까 전에 무시하고 있었는데.
오른쪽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숱치는 걸로 층을 내시면 안 되고 기본을 정하고 길이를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중간중간, 왜냐면 사람마다 머리 숱이 많으신 분이 있고 적으신 분이 있고요. 그리고 한 모공에서 하나만 나는 경우도 있고 머리카락이 세 개, 네 개씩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숱이 많고 이쪽은 적은